그게 뭐예요, 그게?
용접동 떨어져서 딘 거.
왜 똥을 못 치고 다녀? 오늘은 11일째입니다. 아, 11일째. 빨리 선거 끝나고 잘 사는 나라가 돼야 되는데. 에? <laughs>
다 이거 다 뒤었어 이렇게.
에. 대문 다루니까 공사 다 끝난 것 같아.
이 대문이냐? <laughs>
이게 이제 우선은 임시로 걸어 놓은 거고,
철장만 사고 경첩만 사오면
예, 경첩 사다가 이제 달아야지.
예쁘게 딱 만들어서. 저 가겠습니다.
예.
예, 네. 아, 수고 많으세요. 저 갈게요. 네.